청중석 와이드 질문자 쪽 주민. 여성 손을 조심스럽게 들고 마이크를 받는다. 입술을 깨물며 말하기 전 깊게 숨을 들이마신다. 저는 서른다섯 살인데요. 아직도 엄마가 제 삶을 다 간섭하고 통제합니다. 솔직히 너무 숨이 막혀요. 질문자의 손떨림, 눈가 붉어진 클로즈업.
스님 잔잔한 미소 그래요. 구체적으로 어떤 통제를 하시는데요?
다니는 동안에도 엄마가 하루 다섯 번은 전화해요. 몇 시에 들어오냐? 밥은 먹었냐? 오늘 누구 만났냐? 남자친구는 뭐 하는 사람이냐? 저는 업무 시간이라 받기 힘들다고 해도 안 받으면 바로 카톡이 와요. 너 왜 나를 피하냐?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렇게요.
스님 살짝 고개 끄덕이는 표정.
청중석 저런 집 많지 공감의 잔잔한 웃음.
그 정도면 꽤 강도가 세네요.
남자친구와 헤어지라고 압박. 질문자 엄마는 제가 만나는 남자친구를 인정하지 않아요.
그 집안은 별로다. 그 직업이면 내가 고생한다.
그리고 대놓고 헤어지라고 강요해요. 질문자가 말할 때 눈물이 고이는 모습 클로즈업. 질문자의 느낌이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인데 엄마는 제가 누구를 만나는지도 판단하려 해요. 집안일 안 하면 죄책감 폭탄. 질문자 주말에 쉬고 싶다고 하면 엄마는 너는 부모한테 해준 게 뭐 있냐며 죄책감 폭탄을 퍼부어요. 제가 여행 간다고 하면 부모 버리고 다니면 기분 좋냐? 이러고요. 청중 반응 탄식과 작은 웃음 섞인 공감. 가족은 사랑 집착이 섞인 관계. 스님 상반신 클로즈업. 손을 부드럽게 모으고.
함께 들어있는 관계예요. 당신 어머니는 내 딸은 내 것이다 이 생각이 아주 강하신 거죠. 그게 사랑이라고 착각하는 거고요.
청중 고개 끄덕임. 통제하는 부모의 심리. 자식을 통제하는 진짜 이유는 자식이 잘 되길 바래서가 아니에요.
불안해서 그래요. 내가 통제해야 안전하다고 믿는 거죠. 내가 통제해야 실수 안 한다고 믿고요.
손동작 천천히 따라가는 미디움 샷. 반론 감정 폭발. 그 마음은 알겠는데요. 저는 정말 답답해요. 엄마가 제 인생을 전부 허락받아야 하는 것처럼 만들어놨어요. 얼굴 눈물 흘러내린 클로즈업. 스님 그래요.
그건 당신 엄마의 문제지 당신의 잘못은 아니에요. 심리적 독립선언.
스님 이제 필요한 것은 심리적 독립입니다. 육체적 독립은 이미 했잖아요. 집도 나왔고 직장도 있고. 하지만 마음은 아직 어머니의 허락에 묶여 있어요. 연락 패턴 바꾸기. 스님 어머니가 하루 다섯 번 전화하면 당신은 두 번만 받으세요. 나머지는 일 중이라 통화가 어렵습니다. 저녁에 통화 드릴게요. 문자 하나 보내면 충분합니다. 질문자 엄마가 화내면요?
스님 화내게 두세요.
청중 웃음. 남자친구 문제. 스님 어머니 세대는 내가 인정하는 사람과 결혼해야 안정적이다의 믿음이 강해요. 하지만 당신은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진다의 태도를 보여줘야 해요.
스님 단호한 시선 클로즈업. 죄책감 기술 차단법. 버렸냐? 이 말 나오면 그냥 이렇게 말하세요.
엄마, 제가 내 삶을 사는 게 버리는 거라면 저는 버려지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말하면 부모는 스스로 과한 말을 했다는 걸 알아차립니다. 청중 웃음과 박수. 명상 장면.
조용한 법당 전체 샷. 스님 클로즈업. 스님 목소리 낮고 부드럽게 숨을 들이마시고 지금 내 삶이 내 것임을 느껴보세요.
숨을 내쉬며 부모의 두려움이 나와는 다른 사람의 감정임을 알아차리세요. 잔잔한 명상 음악. 마무리 조언.
스님 부모를 바꾸려 하지 마세요. 부모의 두려움을 이해하되 내 인생까지 맡기지는 마세요. 사람은 부모와 적당히 거리두기를 해야 사랑이 지속됩니다.
질문자 마무리 감정. 질문자 눈가 닦으며 스님, 제가 허락받으려고만 살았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오늘부터 제 인생을 제가 책임져 볼게요.
스님 미소. 통제가 아닙니다. 자유를 허락할 때 비로소 관계는 자랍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영상 제작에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